진짜로 그렇게 생각했어요, 제가.
저는 이제 처음 이렇게 저는 주먹으로 맞은 줄 알았어요, 처음에는.
벅하고.
네, 이게. 근데 그래서 여기를 잡고 있는데 뜨뜻한 게 자꾸 흘러나오는 거예요. 아, 이 찔렸구나. 그래서 제가 누르면서 빨리 목을 눌러라. 이게 손상이 압력 때문에 커지잖아요. 그래서 무릎으로 누르고 있었거든요.
무릎으로?
네. 손으로 누르고 있길래 더 세게 누르라고. 그래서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아, 저게 마지막 하늘이구나. 내 안에 떠오르고 이렇게 뭐 지나간 필름처럼 좀 정말 지나가고 곧 이제 저기 잘 안 보이고 의식이 사라지겠지.
그런 생각하셨어요?
예, 그러고 근데 한참 있는데 계속 보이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 혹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처음엔 이게 마지막 하늘이구나 생각하셨구나.
맞아, 생각했죠. 예.
내가 그 얘기는 들었어요. 그 수행 왔던 분한테. 내가 갈지 모르니까 그 아내한테 이 말을 전해달라고.
예.
그 얘기까지 들었는데 하늘이 계속 보이네.
아니, 파란 하늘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혹시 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
<laughs> 저 때 저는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. 진짜로. 근데 이제 또 살아났어.
<laughs> 정말 1mm 차이였어요. 이게 정맥은 67%가 잘렸대요. 3분의 2가. 옆에 동맥이잖아요. 그 사이를 찔린 건데 열상이 아니고 자상인데 국정원이 열상 1cm.
그러니까요.
예, 그래서 좀 사기를 친 거죠. 근데 어쨌든 그 1mm 차이로 스치기만 해도 터져버렸거든요. 동맥은.
그러니까요.
정말 하느님이 보호하사.
죽고 사는 게. 근데 그때 여러 차례 변하셨지만 전날 이후에 제일 많이 변하셨어요.
그렇죠.